I'd run 1,000 miles if I could run with you. And from what I have heard, you do the same thing too.
안녕하세요. 오늘은 결항과 지연만 없으면 단연 최고일 텐데 보통은 오로지 승객 몫이 돼버린 복불복 항공사, 바로 에어프레미아를 타고 인천에서 방콕까지 가는 YP601편 탑승기입니다. 지난 도쿄 퀵턴 영상 때도 잠시 소개드렸던 세 가지 기재 중 과연 오늘 제가 경험할 프리미엄 이코노미는 어떤 모습일지 지금 바로 떠나보겠습니다. 부모님과 함께 여행하는 일정으로 다 함께 택시를 타고 오랜만에 새벽이 아닌 오후에 도착한 여기는 인천국제공항 1터미널입니다. 3명의 공항 리무진보다 택시가 저렴한 마법 덕분에 아주 편하게 도착했습니다. 에어프레미아는 H카운터를 사용 중이네요. 5박 일정이기 때문에 수화물을 맡겨야 하는데요. 먼저 셀프 체크인을 통해 체크인 및 발권을 진행합니다. 탑승권 3장 샤샥 받아들고 줄이 길게 늘어져 있는 이코노미를 뒤로하고 프리미엄 이코노미 탑승줄로 향했습니다. 역시 프리미엄 이코노미는 시작부터 다르네요. 저는 지난 특가 이벤트 때 프리미엄 이코노미를 인당 왕복 약 61만원에 발권했고요. 당시 최저가가 40만원 초반대였는데 그것보다는 50% 정도 비싸게 구매했습니다. 아무래도 연휴와 겹치는 기간이었고 3명의 최저가 구매가 쉽지 않을 것이란 판단으로 그냥 빠르게 발권해 두었네요. 프리미엄 이코노미는 우선 수속이 가능한데 두 개의 별도 카운터를 운영 중이었고요. 우측의 이코노미 대기줄과 비교하면 아주 여유롭게 수화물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빠르게 수화물을 보낸 후 출국장으로 향하는 와중에 최근 이슈인 SKT 해킹 사태로 인해 출국장에서 유심 교체를 지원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당일 출국자에 한해 교체가 가능한 것으로 알고 있었는데 필요하신 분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별도 준비 중이라 패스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은 출국 시 몇 가지 패스트트랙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부모님과 함께라 고령자에 해당하여 좀 더 빠르게 보안검색대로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보안검색과 출국 심사는 10분 정도로 아주 빠르게 진행됐습니다.
면세구역은 이미 많은 분들로 인산인해였는데요. 금강산도 식후경, 출국 때는 라운지 이용 예정이 없어서 푸드코트로 향했습니다. 푸드코트에 사람이 진짜 많더라고요. 김치찌개 2개와 짜장면을 주문해 봅니다. 대기가 많아서 20-30분 걸린다는 말에 잠시 면세품 수령을 위해 이동했어요. 마티나 라운지를 따라 올라가면 신라, 신세계, 현대면세점 키오스크가 있고요. 여권 스캔으로 번호표를 뽑습니다. 면세품 인도장 사람 적은 것도 오랜만입니다. 위스키 빠르게 수령하고 다시 푸드코트에 도착하니 마침 음식이 하나둘 나오기 시작했고 빠르게 흡입했습니다. 오늘의 탑승구 27번 탑승동 트레인 탑승을 위해 내려가는 곳 맞은편에 위치합니다. 탑승구 내려가는 우측에는 유명한 북카페가 있는데 스타벅스가 입점해 있고 코엑스의 별마당 도서관을 연상케 하네요. 탑승 시간이 되어 탑승이 시작됐습니다. 프리미엄 이코노미는 우선 탑승이 가능한데요. 별도의 줄을 통해 먼저 탑승하였습니다. 보딩 브릿지는 클래스로 구분하진 않고 단일 구성이네요. 길게 뻗은 동체가 저를 반기는 듯 합니다. 탑승권 다시 확인하고 들어가 봅니다. 프리미엄 이코노미는 왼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보통 항공기 앞쪽에 독립된 공간으로 마련되어 있죠. 이번 기재는 8월까지 모두 프리미엄 이코노미로 구성되어 있고요. 오늘 탑승할 좌석은 4J입니다. 좌석에는 담요와 쿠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앉자마자 바로 세이프티 카드로 기종 인정하고요. 보잉 787-9 단일 기종 보유 항공사, 펑퍼짐한 쿠션과 좌석 앞 선반에 준비된 슬리퍼도 있었고요. 담요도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지난달까지는 블로그를 통해 어메니티 파우치를 제공하는 것으로 봤는데 이번 탑승에는 핸드크림, 립밤 등이 포함된 헉슬리 제품을 제공하진 않았습니다. 웰컴 드링크로 주스 또는 물이 제공되는데 저는 물을 받았습니다. 우측 멀리에는 동일 기종의 에어캐나다가 보이네요. 좌석 간격은 42인치답게 매우 매우 넓습니다. 다리를 뻗어도 닿을랑 말랑, 손을 아무리 뻗어도 앞이 닿지 않습니다. 우측엔 에어프레미아 애증의 롤스로이스 엔진도 보입니다. 이륙 준비를 마치고 기내 안전방송이 모니터를 통해 송출됩니다. 그리고 pushback 및 taxiing도 진행되고요. 잠시 에어프레미아 보잉 787-9 이륙멍 감상하고 오겠습니다.
이번 항공기는 기내 와이파이가 가능했는데 문제가 있어 시스템 재부팅을 진행한 후 이용이 가능함을 방송을 통해 안내받기도 했어요. 제주도 상공을 지날 즈음 기류가 불안정해서 기체가 꽤나 흔들렸습니다. 난기류를 지나 상하이 우측을 지날 무렵에서야 기내식 제공을 시작했는데요. 테이블은 팔걸이를 열어 꺼낼 수 있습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의 테이블은 좌우로 접혀있는 2단이고 앞뒤로 이동이 가능한 슬라이드형으로 맞춤형 위치를 제공합니다.
이제 식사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메뉴는 비빔밥과 생선 요리였는데 저는 블로그에서 비빔밥이 맛있다는 얘기를 듣고 비빔밥을 택했고요.
저희는 튀긴 흰살 생선을 도와밥 그리고 비빔밥 있습니다. Today two choice. One is Korean traditional express bibimbap, and the other one is
옆좌석 외국인은 생선 요리를 드시더라고요. 따뜻하게 데워진 밥과 나물, 고추장은 튜브형으로 제공되고 참기름까지 챙기는 디테일. 오리고기를 곁들인 샐러드와 호두파이. 호두파이는 엄청 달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모닝빵까지 푸짐하게 나왔습니다. 이코노미와는 다르게 음료와 커피 외에도 와인과 맥주까지 무료로 제공합니다. 그리고 영상 제작을 위해 홈페이지를 둘러보다가 재미난 사실을 발견했는데 기내식 용기와 트레이 디자인을 창과 창밖의 풍경을 묘사했다는 점이 새로웠습니다. 슥슥 비벼 비빔밥 클리어 했고요.
고추장 넣고 슥슥 비벼 먹으니 꿀맛은 맞는데 간이 정말 너무 심심했어요. 기내식은 인정입니다. 식사도 마쳤고 이제 기내 엔터테인먼트를 훑어봅니다. 최신 미디어 콘텐츠를 강조한 터치스크린 13인치 모니터, 좌석 간격이 넓어서 터치가 불편할 수 있는데 좌석 좌측의 전용 리모컨으로 편리하게 조작이 가능합니다. 영화는 범죄도시 4를 비롯해 최근에 개봉한 영화 아마존 활명수 등이 보였지만 대체적으로 대한항공과 비교하여 콘텐츠가 다양하지 못한 점은 아쉬웠습니다. 방콕보다 더 먼 장거리 여행인 경우 미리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에 좋아하는 영상이나 책을 챙기시는 걸 추천합니다. 기내 와이파이 사용도 QR코드 스캔을 통해 진행이 가능한데요. 이번에는 직접 사용해보진 않았지만 간단한 messaging은 1시간 무료로, 그 이상은 유료 플랜으로 이용이 가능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뭐니뭐니 해도 모니터의 끝은 비행정보와 에어쇼입니다. 프리미엄 이코노미의 화장실은 앞쪽 좌우에 각각 있습니다. 초록색 화살표 쪽을 밀고 들어갈 수 있고요. 좁지만 갖출 것은 모두 갖추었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일회용 dental kit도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고 세면대에는 핸드 wash가 있습니다. 유아용 거치대도 빠짐없이 있네요. 늦은 오후 비행기는 시간을 거슬러 점점 어두워집니다. 롤스로이스 엔진은 목적지까지 안전한 비행을 위해 열심히 돌아가고 있습니다. 큼지막한 엔진을 이렇게 가까이에서 볼 수 있다는 게 매번 신기하기만 합니다. winglet이 심심하긴 하지만 그래도 날렵하게 보입니다. 좌석 좌우에는 리클라이너를 위한 버튼이 있습니다. 등받이와 다리 받침대를 조절할 수 있고요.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기울기가 34.4도로 표기되어 있었는데요. 실제로 앉아보니 180도 완전 누워가는 것은 아니지만 이코노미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편안했습니다. 좌석 중간에는 콘센트도 있어서 충전도 자유롭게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좌석 우측엔 작은 수납함도 보이는데 실용성은 없어 보입니다. 어느덧 길고 긴 약 5시간이 흘러 착륙 준비를 시작합니다. 현지 시각은 20시가 넘은 시간이었는데요. 수완나품 국제공항의 착륙만도 함께 잠시 감상하시죠.
손님 여러분, 우리 비행기는 방콕 수완나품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무사히 착륙하고 택싱을 시작하니 공항 바깥의 날씨가 실감나더라고요. 아, 이거 엄청 덥겠구나. 하기 전 마지막으로 탑승했던 좌석 한 번 더 봐주고요. 우선하기도 프리미엄 이코노미의 장점 중 하나인데요. 인천국제공항과는 다르게 보딩 브릿지를 맨 앞에 연결하였고 모두 앞쪽으로 하기하였습니다. 오늘은 에어프레미아의 중거리 노선 인천에서 방콕까지의 프리미엄 이코노미 탑승기를 전해드렸습니다. 지난 도쿄 탑승 때와는 다르게 비행기에 머문 시간이 길다 보니 자연스럽게 좌석의 편안함이 배가 된 것으로 느껴졌는데요. 이게 현재 에어프레미아에 도입된 기재 중 가장 좁은 프리미엄 이코노미라니 놀라울 따름입니다. 아직 새로운 기재는 탑승하지 못해서 당장 비교는 어렵지만 이보다 더 넓은 프리미엄 이코노미도 정말 궁금하네요. 사실 출발 전 에어프레미아의 지연과 결항 이슈가 잦아 조금 걱정됐고 연휴를 맞아 부모님과 함께하는 여행이라 더더욱 조심스러웠는데요. 다행히 이렇게 방콕에 무사히 도착할 수 있음에 만족스러웠습니다. 제가 오늘 경험한 YP601편은 정시에 출발했고 전반적인 서비스도 괜찮아서 지연과 결항이 없다면 정말 최고의 선택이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여러분들의 에어프레미아 경험은 어떠셨나요? 지연과 결항으로 고통받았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경험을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탑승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비행기도 춤추게 합니다. 영상 내 궁금한 점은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탑승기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